날씨도 화창하고 하늘이 새파란이 너무 예쁜 가을날 정선 가리왕산 케이블카 타러 수감역에 왔습니다.
아이고, 지금 그거 찍으려고 그냥 났네.
와, 여기 현재 온도가 20도입니다. 오늘 아주 따뜻하고 포근한 날씨네요. 습도는 47%라서 아주 쾌적해요.
저기도 있어, 저거. 저건 올림픽 그거예요.
오, 올림픽 예전에 여기서 <laughs> 올림픽 개최한 곳이라 아주 여기 왔네, 왔어. 자, 여기 영월촌 아저씨 매월당님 오셨습니다. <laughs> 얼른 와요, 빨간 잠바 아저씨. 자,
아, 이게
네.
경로도 소용없어.
아, 10,000원이네.
그냥 나이 먹으면 지역을 또 깎아지는 게 아니야.
응, 다 내야 돼. 예, 예, 맞아.
한 번밖에 안. 네. 다 오세요.
이거 보여줘야 돼? 아니야?
예.
몇 명씩 타야 되는 거예요?
아니, 다 타면
우리 한꺼번에 다 타면 돼요? 네. 아유, 연로하신 분들 얼른 다 타세요. 네.
나와.
야, 얼른 얼른. 오, 하면 안 돼. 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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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요.
아, 6명 딱 맞네.
아, 6명이구나.
아우, 여기, 네, 네.
선 있는데 문 닫히는 자리니까 거기 밟지 마세요.
자, 저기 김 작가님, 케이블카 오늘 처음 타보시죠?
어. 처음 타봤어.
소감이 어떠신가요?
이제 소감이 뭐, 난 타고 싶질 않아.
<laughs> 왜요? 왜 타고 싶지 않은 이유가?
아니, 텔레비에서 하도 많이 봐가지고 하도 잘 서니까.
예.
받았어요, 이게?
그럼 고장나면 서는 거지.
안 돼, 그럼.
그러니까 내릴 사람은 여기서 얼른 내려요.
먼저 한번 2시간 여기서 했어.
아, 이미 문 닫혔습니다. <laughs> 출발.
그러면 뭐, 여기서 누가 밥 주겠지, 뭐.
이제 내리고 싶어도 못 내려요.
밥 주겠지, 뭐.
저희 매월당님 이거 처음 저기 몇 번 처음 타시나요?
저기 동해 바닷가가 가보자.
아유,
동해 바다 이런 게 있어?
아니 이거.
여기선 처음이죠.
아, 소감이 어떠신가요?
소감이 뭐 <laughs>
하늘 나르는 같지, 뭐.
하늘 날아가는 차 같습니다.
이거 물 내려오는 거 봐라.
용평에 가서 80년도에
어머, 이뻐.
예.
깨끗해, 그지?
그 있잖아요, 그 저 스키 타고 가는 거.
별론데 이거는 계곡이 아닌데.
그거 우리 같은 거지.
그건 땅에 떨어져도 안 죽어, 눈이라서.
예. 눈 있어서?
어. 야, 이게,
아, 겨울에가 더 겨울에 더 멋있겠다.
아, 이리 올라가는 길이네.
예.
여기 길인데
야, 이게
아, 이거 관리하면서 가는 거예요.
타고 가네.
그걸 갈릴
아,
이게 알파인
거지.
예, 겨울에 가면
경기 했던 데를 지금 이거
예, 알파인 경기장.
눈이 참,
스키 타던 슬로프 그 자리는 다 나무를
아, 그
그대로야.
심어놓고.
이용을 잘했네.
예, 예.
아, 그랬어요?
근데 원래는 이걸 없애기로 돼 있었다는데
야,
예.
관광객이 워낙에 많이 오니까
어.
그렇지, 없애면 안 되지.
정선군에서 못 없애는 거예요.
그 시설이 너무 아깝잖아, 시설비가.
그래도 환경단체에서는 없애라고. 아니, 없앤다고 이거 기둥만 세워놓은 걸 뭐.
야, 야, 이 패러글라이딩 타도 이 기분이니까요.
흉하지. 예.
아예 다르죠.
패러글라이더? 달라요.
달라?
예.
예.
어.
그거는 바람을 맞아가면서 타는 거니까.
아.
이거는 뭐
그래도 오늘 날씨가 좋아서 괜찮아요.
기계로 좋네.
야, 날씨 좋다.
먼저 우리 추석 때 왔을 때는
여기 하늘을 뚫어놨으면 더 좋았을 걸.
나 찍지 마.
안 찍어.
안개가 껴서
하늘을 뚫어놨으면 더 좋았을 걸.
찍으면 안 돼. 찍지 마. 나도 찍지 마.
예? 입이 다 찍혔어.
나도 찍지 마.
야, 다 치워.
야, 지워, 다 지워.
응?
야, 치워.
왜 치워?
다 지워.
찍지 마.
<laughs> 여기는 안 나왔어.
진짜요.
찍지 마.
다 지워.
이쪽에 탄 사람은 저 내려오는 사람 있으면 손 흔들어주고 그래야 돼.
예.
그래야지.
<laughs> 손 흔들어줘.
그거 찍느라면 정신없구만.
어.
나 찍지 마요. 빨리. 꺼.
넘어갈 저는 물쿵해.
저 봐라.
지금 김 작가님이 나 떨고 있니?
어, 어,
하고 계시네.
이게 중간에
얘네 저 뭐라.
한번 서.
또 저것도 있어요.
<laughs> 한번 서.
중간에 정거장도 있어.
어, 그래.
어,
사람 타고 내리는 건 아닌데
정거장. <laughs>
어.
이걸 바꾸는 것 같더라고, 선이.
야, 여기가 스키장
맞아요.
저봐, 저봐, 저봐. 너무 멋있다.
눈 인공 눈 만드는 데네, 여가.
네네.
예.
네네네.
저,
맞아요.
예, 그렇죠.
정거장. 아, 저기 인공눈.
먼저 스키할 때. 예.
저 다 있네, 저.
휘 뿌리는데.
먼저 이거 이리 타고 내려 쏘던 자리인데 다 나무를 심어서 복구를
그러네. 맞다, 맞다, 맞다.
어, 야,
복구를 했잖아요.
아, 이걸 다 나무를 복구 시켜놓은 거야?
예, 예, 이게 다
그러니까.
내려가.
심어놨잖아요.
아니, 그냥.
저기서 막 내려온 거지, 타고.
싹 이렇게.
저는 완전히 아주 일본 코스다, 저거는.
그러니까 완전
최상급, 최상급.
어, 저,
예.
일본 고수 최상급.
그
어,
깔딱에다가
알파인 그게 아마 가파른 데서 막 내려온 거예요.
예.
어,
전.
전기 센 걸 사용하겠지.
예.
와, 이제 여기 첫 번째
하여튼 위에가 바뀌는 것 같아.
정거장.
왔는데, 내리지 말고 그냥 있어요.
예, 여기 내리면 큰일 나요.
예. 예.
중간 정류장에
<laughs>
문이 열렸는데?
내리지 마십시오.
열려도 못 내려.
아니, 그래도 내리는 건 아니야.
내리지 말라고 써있어.
예, 내리지 마.
네, 절대 내리지 마세요.
The halfway point. Don't get off.
문 열려.
절대 내리지 마세요.
이곳은 중간 지점입니다. 내리지 마십시오.
알았어요.
감사합니다.
아까 싸웠네.
This is the halfway point.
여기는 이렇게 다정하게 가는데.
Don't get off.
그러니까요.
예?
예.
Thank you.
싸웠네.
아니, 난 싸우지 말던지 내 할 일이라 해.
이곳은 중간 지점입니다. 내리지 마십시오. This is the halfway point.
여기는 아직 애기가 있잖아요, 애기.
Don't get off.
중간 정류장.
이곳은 마십시오.
정류장입니다. 네, 안 내릴게요.
감사합니다.
네.
This is the Don't get off. Thank you.
저기 낙엽송?
이런 데는
이곳은 중간 지점입니다.
우리가 몇 번이야, 이게?
내리지 마십시오.
예?
몇 번이야, 우리 거는?
This is the halfway point.
아, 53번?
Don't get off.
뭐가 50, 아, 뭐지, 뭐가 53번이에요?
아니요, 번호가요.
이곳은 중간 지점입니다.
아.
저거 18번.
내리지 마십시오.
하필이면 18번 타고 가냐?
감사합니다.
깔딱고개다. 깔딱고개.
선우야.
할아버지 어디 갈게?
야, 야는 아주, 아주,
<laughs>
저는 할비.
선우야, 주선우.
갈비?
에, 자는 아주, 아주 지금,
할비 아니. 얘 몰라.
저길 비춰줘야지, 뒤에를.
야, 여기 저 뒤에 여기가, 저게
구름 봐.
정선 케이블카.
이거 정선 그,
예.
케이블카.
케이블카.
가리왕산.
스키 타는데, 가리왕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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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스카이워크 아니거든.
야, 이
스카이워크 아니거든.
선우 들고 와도 좋아, 여기.
저 저기 나왔어.
아니야, 아니야.
곤도라, 케이블카, 케이블카.
애기 나왔어.
가리왕산 케이블카.
선우야, 여봐.
가리왕산.
선우 안녕.
안녕.
어, 그래.
안녕하세요.
어, 어,
안녕하세요. <laughs> 아이, 박수.
박수 치네.
선우야.
박수 쳐.
박수 치네.
도망갔어.
아, 도망갔어.
저 가는.
신났어.
아, 엄마는 오늘 근무.
엄마는?
엄마한테 전화해봐.
어, 알았어.
어, 그래 그래.
사진을 보니까 아버지하고 똑같네.
어, 들어가.
사진을 보니까 아버지하고 똑같아. 어쩜 그렇게 똑같냐?
야, 저기 멋있다.
봐봐, 이 새끼가 한마디도 존댓말을 안 하네 이거 진짜.
아이, 그게 좋죠 뭐.
가르쳐야지. 어, <laughs> 그러니까 그렇게
아.
좋죠 뭐.
선우한테 아저씨.
덕호가 이래 어디 누구하고 통화했어요? 이래가지고 우리 아들 이러니까. <laughs> 어, 이래.
오, 여기 이런 데 걸으면 좋겠다.
어?
나는 여기가 높이가 1400.
어.
1300 뭐.
정신없지 뭐. 나 재밌지. 곰치 찾아. 곰치 따라.
그냥 올라가면 또 힘들어.
아니 그런데 곰치는 있어야 말이지.
아, 맞아. 여기는 있을 때가 아니에요. 곰치는 이렇게 생긴 데 없어요.
아니 근데 아, 밭이 있대요.
더 응달해. 예, 예, 그럼요. 나오는 자리에 또 나오고.
야, 한참 올라가네.
24분인가 올라가요.
그러니까.
도로가 있네.
괜찮지?
예.
할만하지.
여기 가리왕산이
이거 한번 와볼만해. 맨날 그 이양 때문에 맨날 못 간다 그러잖아.
아니. 여기는 그냥 어디서 오는 게 아니라 지인하 그 뭐야 뭐 정인하고 같이 손잡고 가면서 붙들어주고 잡아 올려주고 이렇게 가야 돼.
선생님 그렇게 가다 보면 힘들어 죽어요. <laughs>
아, 그걸 힘 안 들지.
딴 데 사람들은 나 잡아봐라 해도 괜찮은데 경상도 사람들은 안 돼.
그거 어떻게 돼?
경상도 여자가 앞에 가면서 나 잡아봐라 그러면 경상도 사람은 무뚝뚝해서 너 아주 잡히면 지기 빈다 그래.
<laughs> 잡히면 지기비.
그런다니까.
안 그러는데.
다른 데 사람들 강원도 사람들
세상에 이런 일이 나옵니다 이제. 세상에 이런 일이.
경상도 사람은 그런데 나 잡아봐라.
예? 김 작가님 구두 항상 꺾어 신었는데 오늘 겁이 나니까
그렇지,
아,
신발을 똑바로 신으셨어.
똑바로 신었어.
서면은 연디를 뛰려고.
네. <laughs> 신발 벗겨질까봐 벗겨질까봐.
여기 이 새끼 봐 계속 실버하잖아.
신발 벗겨질까봐. 저기 가자야?
타짜는 뭔 타짜라고 참 정신 나간 놈 참.
타자.
타자.
타자가 누구야?
타자랬어. 아.
가자가 타자로 바꿨다.
가자가 타자로? 택시 타자고?
네, 뭘로 뭐 파트너로 바꿨다 뭐로 바꿨다 계속 바꿨다.
타자.
타자.
택시
그 내가 토이도 같이 따라서 바꾸던데 계속.
뭘 또? 네가 토야 이제?
아니야, 그 온다라고 쿠키 뭐
내가 토이가 아니라 네가 내가 토이가 아니고 네가 토야.
뭘로 하든 바꾸고.
뭐 이렇게 바꿔 이름들을?
야, 여름에 저기 가서 잘하려면 괜찮겠네. 먹을 거 가져와서.
어디 저기 뜨거워요.
저기.
더 뜨거워요.
아, 덥게.
유리라.
저기 유리라.
응, 유리라 뜨거워요. <laughs>
저게 뭐 했던 데일까 저게. 거기서 스타트한 거 같은데.
그거 뭐야. 에어컨 나오겠지 뭐.
시작. 저기서부터 시작해서 내려 쏜 거 같아.
시작해서 내려는. 와.
엄청 오래, 오래 가지.
진짜 오래 가네.
이 가리왕산에
여기 꼭 부딪힐 것 같아.
안 비싸네 그럼.
어딘지 옛날에 우리 아버지가 평창이잖아요.
그지? 딴 데 차 놀러 가고 있어요.
여기가 1049.
진부 고향이 누리대 거꾸로 엄청 왔었대. 누리대.
누리대가 뭐예요?
누리대가 뭐야?
네.
나물인데 그 향이 너무 진해서 우리는 못 먹어.
못 먹어.
예, 그런 나물이 있어요. 누리대.
아, 근데 맛있어.
예, 맛있다 그러더라고.
아니, 아이 그 나,
드셔봤어요?
우라가지고 먹어야 돼. 우라가지고
근데
근데 우리 아버지가
먹으면은.
쪼다님이 향 있는 걸 싫어하잖아요.
아, 그 향은 좋지.
여기 고향이 진부라 여기서 조금 올라가면이야.
근데, 예. 근데 선생님 저 아까 껌 주지 않았어요?
저쪽으로.
어.
근데 껌 없어졌는데.
그 산당기 있지, 산당기.
어디 봐봐. 그거 나한테 물으면 어떡해.
아니 그거 껌
껌 없어.
걔가 없다가 도망갔는가 보대.
잊어버리고 삼키면
응.
어.
20년 후에 치매 올 확률이 20%야.
그래?
그,
그러고 없다 그래?
아 지금 CF 보시는 거
난 아직도 씹고
여기
보니까
있는데.
이게 겨우살이에요.
또 없어요?
저거 겨우살이.
어, 아, 맞아.
어, 맞아.
뭐가 겨우살이야?
아이고, 이거 저거 뜯어야 되네.
아 저 떼!
저 멈춰가지고 뜯어야 돼.
저 매월당님 뜯어 뜯어 내려.
저것도 약이라고.
그게 그,
많이 뜯어, 사람들이.
저 자작나무가 진짜 토종 자작나무예요.
아 그래요?
저게
토종, 토종.
국산 국산.
크다.
껍질이
심은 게 아니고 토종.
저기 인제에 있는 거는 외국종이고,
원래 있는 거. 그건 심은 거고.
아이, 심은 거.
그거는 식재한 거고,
저게 진짜 토종이에요.
여기도 있다, 여기.
어,
여기, 여기.
그게 짜장나무라는데 저게 왜 짜장나무인가 하면 저거 갖다 떼면 껍질이 짜자작 짜자작 하면서
예. 짜장 짜장 짜장.
응, 그런다고
타요.
아, <laughs>
그래서 짜장나무.
짜장면 여기도
짜자작 짜자작.
<laughs>
있네. 아, 여기도 있다. 저기도 딸기도 많네.
아, 왜 겨우살이 많네.
예, 그럼
경사리 많다.
여기도 저기
있잖아요.
이거 경사를 타고
순전히 겨우살이네.
예, 겨우살이죠.
와야겠다.
우리는,
이거 딸려면 이거 얘 줄
저기도 많다.
예, 우리 제철이
따라 올라오면 되네, 그치?
응, 응.
친구하고 모든 게
따라가
저기도 있고.
생활이 똑같았어.
내려가지고 가면
아, 그럼요. 시골에 다 비슷했죠, 뭐.
그런데 그, 저거 뭐야, 저, 짜장라면 맞잖아, 그지?
저기 많다, 짜장면.
우리 고루센 알지도 못했어.
예. 우리 몰라요, 다. 저거 물 받아 먹었지, 짜장나무.
요즘 와가지고, 그러니까 짜장라면 물
올라가는 길에 이렇게 올라간다.
근데
예, 박달나무하고.
받아먹었어. 어.
겨우살이가 되게 많네.
예, 맞네.
저기 잔뜩 있네. 어머.
여기 봐, 저기도 있고.
저 길가 옆에 있어.
어.
멸당님 위치 파악해놓고 따라와.
아, 여기 공이 고니까
예, 예.
저 차도 요 오네. 올 수 있네.
누가 뭐, 아, 그러니까 야들은 되지.
못 올라오게 해줘, 그랬는데.
요 선생님
못 올라오지.
<laughs>
야,
차로
야, 저 소나무 좀 봐, 저거.
여기 하나, 여기 이 한 나무에
아유, 어디 뭐.
빗장같이 생겼어, 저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나 있어.
와, 너무 멋있다.
멋있게 생겼네, 저 소나무.
어?
한 나무에 그냥.
멋있다.
요거 하나만 털면 돼.
그러니까. 오, 멋있다.
저기 짜장나무 되게 많네.
아, 쟤들도 유튜브 찍네.
네?
뭐, 여기 뭐,
이거 찍으면서 내려가.
어.
여기 산매에 빠져가지고 도대체 보질 않는다.
그러니까, 야,
이거 많잖아요, 자장나무.
짜장나무.
매울땅.
예.
이게 줄이 가게, 이게 곤도라가 가게.
여기 많잖아, 이렇게.
곤드로가 가겠지.
야, 꼭대기인데 누가
어,
예?
전화 왔네.
곤도라가 간대.
예.
줄이 안 가고.
곤드라가 간다고?
음.
줄이 가는 것도 있어, 그지?
이걸 지금 줄이 가는 거야.
예, 근데 이건
이건 줄이 가는 거지.
줄이 가는 거야.
참
줄이 가네.
응, 줄이 가는 거야.
아니, 케이블카면 저 뭐 그
이건 줄이 가요.
네.
자체에서 엔진이 달려가지고.
이건 매달려서 줄이 도는 거야.
그런데 결론이 웃기는 게 뭔지 아세요?
아니요, 지금 여기 어디 정선 뭐 케이블카 타러 왔어요.
예.
음.
<laughs>
이게 18일서부터 3일간 정기 점검 들어간대.
예.
18일부터 오늘이 며칠?
아, 3일간.
덕분에 잘
월요일부터
오늘
봤어요.
월화수?
16일.
예.
어.
그러면 우리 잘 탔네.
그러니까 내가 다
월화수요일.
몰라요.
봤어요.
이제 오늘 중으로 가겠지.
아. 여기 겨우살이 또 있어. 하나, 둘, 셋.
이거 봐요, 이거. 아, 저거 이쁘게 놨네, 소박하게.
아. 이거 이 줄 따라 올라오면 계속 타.
몰라요. 이제 가봐야 알죠. <laughs>
예.
저 굴도 있다, 굴다리.
야,
예, 네.
저기는 아직 모여 있어. 저기 봐요, 저 끝에.
오, 그러네. 군락이네.
끝에.
어디가 볼락이야?
야,
저기요.
이걸 못 따게 하니까 그냥 있는 거예요, 저게.
저기 들어가는 구멍도 있다.
응, 안,
이건 동계올림픽을 하기 위해서 있은 거지, 이거.
예, 그렇죠.
예.
알파인 경기지.
음,
그래서 다 복구시켜주고 이제 요거만
음.
내려가는 건
남겨놨는데 이것도 원래 없애라고 그랬는데 없애기로 한 건데 못 없애지.
이건 없으면 안 되겠다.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오는데.
아예 그 시설을 없애는 거 말이 안 되지.
그래, 이런 건 정선군에서 얼른 맡아야지.
그래. 아니 그리고 이게 환경 파괴를 하는 게 없잖아요.
그럼.
기둥만 저렇게
없어.
그렇지.
세워놨지.
어.
맞아. 이게 왜 환경 파괴야.
사람이 걸어서 올라가고 내려가면서 파괴시킨 게 더 나쁘지.
잘 찍은 거 나한테도 좀 전송해 주세요.
그게 더 환경 파괴지. 막 쓰레기 버리고 침
그럼요. 예, 그래.
그럼 그게
뱉고 막, 응.
사람들 올라다니는 게.
저 하루살이 잘라가고 막.
예.
응. 야.
여하튼 여기 2층에 커피 파는 데 있거든. 또 거기
음,
커피 한 잔 마시면 되겠다.
그
음.
날 찍으려고 찍지 마세요.
저기 뭐야 이혼했나 한번
선생님 찍어드리려고 그러지. 찍지 마세요.
내 눈 감는데.
물어볼까? 내가 먼저 이혼해라고 얘기는 했는데
<laughs> 오늘 가서 확인해 봐야 되겠네.
눈 감으면 여된다고?
올라가서 한번 물어봐.
물어봐.
이혼했냐고?
이게 찍어줄게.
신랑감 데리고 왔다고.
와, 멋있다.
그러니까
너 하나 찍어줄게.
응.
이혼했나 물어봐야 돼.
근데 뒤에 저기 되지 않아, 언니?
아이고, 여기도 고산지대라고 나무들이,
저거 나올 때 괜찮아?
아, 그러니까 이게 나무가 이렇게 쫙쫙 크질 못하고 이파리가 자작하잖아요.
겨울부터 나와도 된다.
겨우살이.
응.
나무 이파리도 작어 여기 있는 거.
저게 저런 게 약 되는 거야.
야, 저봐 저
나
언니도 찍어줄까?
원줄기서 저렇게 나온 거 봐.
어머 봐, 어머 많이 나왔어.
어.
이게
잠깐, 짜장나무 엄청 많네.
응, 맞네.
아,
선생님, 나 떨고 있니?
짜장나무. <laughs> 응, 지금 떨고 계셔.
<laughs>
아우
발부터 저 발 떠는 거 봐, 발.
아, 난 이런 데서 밧줄 타고 막 내려 뛰고 치뛰고 이랬거든.
덜덜덜덜덜덜덜.
그런데 그
내리뛰고 치뛰고.
그런데 이제 무서워.
이제는 우리 아파트에서 땅을 못 내려다 봐.
못해.
어.
왜요?
어?
왜?
겁나.
어, 나는
무서워서요?
근데 초당님, 내리뛰는 건 알겠는데 치뛰는 건 뭐예요?
응?
올려 뛰는 게 치 뛰는 그게 강원도 사투리에 치 뛰는 게 이게 주목이에요.
아, 도로 위로 올라가는 게? 아.
주목.
주목.
이게 진짜 비싼 나무예요 저거.
응, 맞아. 주목나무.
어, 주목.
이거 무지하게 오래 묵었지.
그러니까 그
우리 집에 주목나무 있는데.
담주야,
예, 예.
네.
그게 비싸요. 원래 나무 저거 근데 이것처럼 크면 진짜
헬기에서 내려오려고 했다니까.
유격, 유격?
비싸지.
어?
이제 다 오나 보다.
이게 모르긴 해도 엄청 오래된
유격.
살아 천년 죽어 천년이라는 거지.
거였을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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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살아서 천년, 뭐 죽어서 천년.
그런데 이래 나이 들고부터는 이렇게
어.
공포증은 아닌데 이렇게.
공포증이 있어요? 응.
이야.
최고 비싼 게 이거 저 주목나무 광.
응.
아, 그거 안 썩어요?
저기 향나무 안 썩지 저건.
썩는 그래. 살아서도 천년, 죽어서도
그 사람도 안 썩겠네?
예, 살아서도 천년 살고 죽어서도 천년.
천년이라.
그러면 시체도 살아서 천년 죽어서 해발 1373m입니다.
예, 맞아요. 1300.
아,
1373m 가리왕산
가리왕산. 참 내가 오늘 출세했네.
차,
137.
여기까지 올라와.
근데 구름이 없더니 구름이
야,
아, 여기도
끼어들기
예, 그러니까.
내려가 봐.
아니 그래도 뭐 이 정도면 괜찮아요.
시작합니다. 예, 맞아.
여기서 저 쳐다보면 너무 멋있어.
예.
너무 멋있어.
어디? 그럴 것 같아.
놀 때 정말 멋있어.
여기서 내려야 되나?
우!
네, 네.
예, 예.
자, 드디어.
여기 이거는 계속 가니까
네.
내려서 좀 이따가
얼른 이제
잠깐 섰다가
타고 가면 돼.
매월당 동장 들이면 도로 내려가는 거야.
<laughs> 도로 내려가야지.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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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자.
매월당 꼴찌로 내리면 안 돼. <laughs>
소장님은 신발 바꿔 신었잖아, 지금.
아니 매월당 2층 가봐야 돼.
<laughs> 얼른 뛰내리려고.
2층.
자, 도착했습니다.
2층도 있고 3층도 있고.
벌써 열리네.
안녕하세요.
지금
예.
내려주세요.
내리면 돼요?
예.
5시간 막차.
네, 아이고, 5시가 막차. 자, 내리세요.
5시간 막차리야.
여기 안 가고.
자, 됐습니다. 정상에 도착했습니다.